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피해자 유우성 씨의 비공개 공판에서 나온 증언을 유출한 혐의로 기소된 전직 국정원 간부가 무죄를 확정받았습니다. 대법원 이 부는 오늘 국정원직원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서천호 전 국정원 이 차장의 상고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. 함께 기소된 이태희 전 대공수사국장과 하경준 전 대변인도 무죄가 확정됐습니다. 서 전 차장 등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비공개로 열린 유씨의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 항소심 공판에서 증인으로 출석한 탈북자 A씨 증언을 언론에 유출한 혐의를 받습니다. 검찰은 서 전 차장이 이 전 국장과 하 전 대변인에게 A씨 증언이 언론에 보도되도록 추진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. 앞선 일 심은 서 전 차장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. 이 전 국장과 하 전 대변인도 각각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. 그러나 항소심은 일 심 판결을 깨고 이들에게 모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응열입니다.